그 이제 차 친해지는 공간이고요. 이제 다이나믹 코스, 아까 설명드렸었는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이나믹 코스 정말 재밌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해보시면 그 드라이빙 스쿨 같은 거 많이 보셨죠?
아, 네.
예.
네, 그런 데 보면 코너로 놔둬놓아가지고 emergency 회피 많이 하잖아요.
아.
근데 얘는 랜덤으로 나옵니다. 네, 물줄기가 이제 그냥 외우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좌우 아무 때나 랜덤으로 나오니까 정말 재밌거든요.
오.
나중에 해보시면 정말 어, 이 정도였어? 라고 느끼시죠. <laughs> 네. 저 앞에 이제 kick plate라고 있는데 그 차가 이제 일부러 스핀 현상을 만들어줍니다. 그래가지고 아, 디에스씨라는 장치가 있는데 그 장치가 어, 도움을 준다라는 걸 느끼시면 되고요. 이래 가면 네, 엉덩이를 이렇게 흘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그냥 손 놓고도 그냥 잡아버립니다. 네, 그 나-, 나중에 느끼시면 되고요. 이게 판이 움직입니다. 움직이고 앞에 물 나오는 데서 막 랜덤으로 나옵니다.
아.
그걸 회피하시고요.
어.
아,
네. <laughs> 나중에 어, 해보시면 아, 이거만 하라고 하실지도 몰라요. <laughs> 이거 연락 회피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circular 코스가 되겠습니다. 그냥 원더리 하는 코스긴 한데 나중에는 이제 드리프트 하는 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제 understeer 이제 그렇게 교육하게 되고요. 여기는 레이싱 트랙은 아닙니다. 여기는 교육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 가지고요. 자, 저기서 understeer, oversteer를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영범이 형 오면 되겠다. 원더링.
<laughs>
원더리 선생?
여기에서 천천히 wandering을 하게 됩니다.
아, 너무 빨리 찍었어.
아, 너무 늦게 찍었어.
자, 여기 천천히 뭐.
아, 재밌겠다, 여기.
네, 여기 안에 여기 페인트 흰선, 실선 있는 데는 빙판길보다 미끄럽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
어.
네, 여기도 역시 물줄기 나오는데 지금은 사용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야, 여기서 원더리 하면 진짜 재밌겠다.
네. 저번에 독일 인스트럭터 그 교육 받았는데 아, 저기 한 사 랩 이상 그거 그 드리프트 연속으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하니까 되더라고요. <laughs> 네, 교육 좀 받으시면 금방 하실 거예요. 그리고 또 안쪽에 빨간색 T콘 있고 바깥쪽에 파란색 T콘이 있습니다. 바깥쪽에 거는 바깥 그거 씨피, 아웃 씨피를 뜻하고요. 안쪽에 있는 거는 in 씨피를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가속.
아.
구십오 도. 여기가 일 번 코너고요. 저쪽으로 가면 쇼코스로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 기다렸다가 저쪽에 빨간색 T콘을 바라보고 저쪽 씨피를 찍게 됩니다.
우와.
먼저 시점을 저쪽 바라보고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아,
저쪽을 타겟으로 해야 되겠다 바라보시고 손을 이제 그대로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우와.
네.
어,
어, 신기하다.
네. 시점이 에프원 선수들 달리는 거 보면 손은 이쪽으로 있는데 얼굴은 저쪽 보고 있죠. 그게 먼저 씨피를 바라보는 거예요.
아,
앞은 아예 보지도 않.
네. 그래서 이제 씨피 바라보고 그쪽으로 갔다가 아, 자기가 원하는 라인이 아니다 하면 속도가 빠르거나 그걸 판단해서 이제 페달링으로 조절하고요.
아,
자, 그리고 이쪽 찍고 난 다음에 저쪽 코너를 바라보시고 이제 찍게 됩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사람의 바라보는 쪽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네. 나중에 그 엠트랙 데이가 예정돼 있는 것 같은데 그때 와오셔가지고 이 콘들 바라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지금 달리는 라인대로 달리시면 빠르게 돌 수 있게 됩니다.
와,
여기가 이제 쇼코스로 돌아가면 이제 엑셀 앤 브레이크라고 이렇게 쇼코스로 구성되어 있고요. 아까 돌았던 꼬불꼬불한 데는 핸들링 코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고속 코너고요. 역시 씨피 바라보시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여기가 마지막 코너가 되겠습니다. 기다렸다가 좀 탈출 타각이 나오면 이제 가속하고요.
아,
디젤 사운드 치고는 좋지.
어, 예, 진짜.
진짜 좋다.
다가 여기서 살짝 엉덩이 흘려주고.
오, 오, 으, 우와,
우와. 우와. 아, 재밌다. 우와.
네, 나중에 교육 받으시고 <laughs> 하시면 네.
와, 재밌다.
와,
씨피는 항상 먼저 바라보시고 들어가시면 돼요.
어, 뒤, 뒤 돌는 게 느껴진다.
어.
네. 트레일 브레이킹 쓰거나 하면 엑셀 놓거나 해가지고 하중 조절만 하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가 그렇게 속도를 많이 안 내고도 테크닉을 많이 요구하는 코스라서 네, 재밌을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는 영암의 자이언트라고 말하기도 그런데 조금 작은 자이언트고요.
역시 차는 뒤가 돌아야 재밌어.
그게 지금 다들 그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좀 레이스 쪽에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이 코너 중간에서 엑셀을 밟는 버릇이 있더라고요.
아,
그렇게 되면 차 밸런스가 여기서 보시면 이제 돌고 있는 도중에 어, 저 차 붙어야지. 지금 엑셀을 밟게 되면 차가 튕겨 나갔죠. 이래 되면 가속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아, 내가 어, 방금 차랑 붙었는데 내가 코너링은 빠른데 직진해서 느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고 서고 돌고를 네, 잘 지키시면 훨씬 빠르게 됩니다.
아, 아, 그게 수-
네. 욕심을 버리는 게 더 빨라요.
<laughs> 와, 엔진 사운드 되게 좋다.
네.
그냥 타면 뒤지는지 모르겠어.
여기서 어, 요번에 스피드가 좀 부- 부족했어요.
어, 뒤진다, 뒤진다.
<laughs> 뒤에 왜 그래? 앞에 못, 앞에 차 때문에 못 간다고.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터미널로 이동하게 되겠습니다. 이제 오프로드도 갔다 오셨죠?
아직 안.
아직이요.
아, 이제 가시는가 보네요. 네, 오프로드도 재밌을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먼저 이제 시점 같은 거 먼저 많이 연습하시면 정말 도움 될 거예요. 네.
아, 진짜 되게 중요하네요.
네. 먼저 바라보고 그쪽으로 이제 스티어를 부드럽게 꺾으시면 되겠습니다.